11월 18일 기뻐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하신 이유와 근거는 사죄의 은총과 영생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지식으로 압니다. 그러나 지식이 우리 안에 기쁨을 만들어주지는 않기에 실제 우리의 삶은 늘 기쁜 삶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늘 기쁘게 살 수 있을까요? 실존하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 속에서만 존재하시는 하나님, 미래 어느 순간에 오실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내 삶 속에서 살아계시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우리에게 기쁨이 있습니다. 함께 한다는 것은 대화하는 것이며 주고받는 것입니다. 24시간 하나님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버지 생각은요? 라고 질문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의 질문을 기다리시며 말씀을 통해, 상황을 통해 혹은 누군가를 통해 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목숨까지도 내어놓으신 주님을 생각하며 우리의 시간과 물질을 조금이라도 주님께 내어드리며 또한 이웃과 나누는 삶을 살 때 놀라운 기쁨이 찾아옵니다. 한 의학 보고서에도 이타적인 삶을 살 때 뇌가 최고로 활성화되어 즐거움을 느끼고 기쁨이 지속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단은 언제나 하나님과 우리를 떼어놓으려 하고 우리의 기쁨에 폭격을 가합니다. 그럴수록 하나님과 더욱 붙어 있기를 힘쓰십시오. 우리가 부를 때 바로 거기에 계시는 실존하시는 하나님을 느낌으로 기쁨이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제 곁에서 함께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승리를 경험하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구원의 감격으로 기뻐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영광의 왕, 높임을 받으소서.